집중적.
파이팅. 케어 가능해?
하나.
쫀정 암수 좀.
음, 어, 뭐야. 지켰다, 쏘리.
자, 셋이.
어, 그래?
태경이요.
오케이.
시간.
시간.
사슬.
사슬.
찌간. 하던 거.
여섯 시.
힘.
인.
파.
파.
쫀정 암수 좀.
이었어.
흰파이.
힘.
흰파이.
흰 파긴.
인.
파. 힘.
굿.
걸렸어, 여기. 케어 좀.
보고 있어요.
카운터. 케어 안 되면 말해줘.
두 번째 나온다. 두 번째 나온다.
가.
협파요.
아,
카프카. 머리 돌아가.
아래쪽 간다.
나이스. 암수 이었음.
응.
찌간.
시간.
어, 왜 안 나가?
카운터.
카운터. 배추쌤.
네.
카운터요.
먼저 이었어. 마지막이야.
하던 거.
하던 거.
패턴 온다 강화.
세 번째 떴다.
십자.
X요.
X.
네.
빼세요.
유도.
어그로.
아야.
암수 끝.
아니요. 시간.
공주에 떴다.
시간.
어그로 돌았다, 또.
셋이.
유도, 유도.
나머지 붙어. 고.
앞에 두 번. 케어 가능.
네.
카운터.
카운터.
이거 하고, 풀죠.
암수 뿌려놨어. 너무 세게만 때리지 마.
백오십오 딜컷이래.
음흠.
어, 너무 세게만 때리지 마.
네.
있어.
자연스럽게 나와.
봤어. 때려 때려 때려. 사슬.
협카.
협파요. 아래 봤어. 아래 보면서 돌렸다.
협카.
나야, 나.
상.
다음 X야.
X.
끝.
육사이. 바로 가.
잘했어.
보고.
심연의 어둠 속에서 서둘러 벗어나야 해.
네.
안 되면 시정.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요.
응.
겹쳐, 즉사랑. 오, 위모 터지고.
피.
무력 살짝 안 됐다.
어, 무력 좀 해야 돼.
응.
하는 중 하는 중. 열심히 하는 중.
마무리할게.
가까이 했어.
완배했어.
별. 어, 갔다.
자, 오케이.
완배했어, 완배했어.
어? 적어놓고.
아, 왜 추고 있지?
응.
바로 간다.
채팅창에 적어놔.
한 번 줄 거야, 우리 파티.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요, 얘.
쫀지 다 넣어놨어. 위, 위.
암수 오면 깔게.
응. 사슬이야. 손 봐.
오!
사슬.
사슬 조심하세요, 항상.
패턴 봐.
들어가.
저가.
위, 변함에
나 아니야.
홀나야, 홀나.
헤드 저가.
위로 돌릴게, 위로 돌릴게.
어, 위로 돌려, 그냥 돌려, 돌려.
나이스. 좋았어.
패턴 봐.
바닥 조심, 어, 바닥 조심, 바닥 조심.
아픈 거, 아픈 거, 바닥 조심.
장판이요.
하나.
검은 장판 조심해야 돼.
반시계로 돌아요, 반시계로 돌아요, 지금 장판은.
검정만 피해. 카운터. 어, 빠져줘.
담장인 사람 빠져.
카운트 해줘야 돼, 카운트 해줘야 돼. 나
했어.
어, 됐어.
검은 장판이야.
들어와.
오케이.
암수 넣었어.
백 안 나온다.
휘리릭, 휘리릭.
휘리릭.
휘리릭이야 휘리.
아래로 아래로 와. 이거 걸렸을 때 제발 가운데로.
뺐어, 뺐어.
아.
빙, 한 번 더.
키네.
키네,
키네, 키네, 키네,
키네야,
키네, 키네,
키네.
키네야.
키네, 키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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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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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바닥.
들어가.
바탕에 감았어.
한 번 더.
마지막 거까지, 마지막 거까지.
보너스 있어, 보너스 있어.
그냥 암수 한번 던질게 그냥.
하던 거.
하던 거. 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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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비벼.
길 안 났어.
빼 조심.
정면 조심.
길 진짜 잘 밀었다.
딱 좋다? 우리.
내 자세.
끝나고 그거 조심해, 사세요. 밀면.
사슬 바로 나올 듯.
응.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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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사슬, 사슬, 사슬. 빨장까지.
본인.
가자.
가자.
도 암수 나.
시간 확인.
굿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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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불.
콜 확인요.
저가 준비, 저가 준비. 굿불, 굿불. 다음.
그 다음. 육마, 육마, 육마.
육마, 육마.
육 마이너스.
이거 하면 다섯 시 쪽이에요.
더 해도 돼.
다섯 시 쪽.
저가 준비, 저가 준비.
들어와. 붙어.
그 다음 육풀이요. 그 다음 육풀.
확인, 육풀.
네.
바로 옆이야.
육풀 바로 옆이야.
좀 돌아서 와야 돼. 완전 정 여섯 시로 와야 돼. 정 여섯 시. 카운터.
육풀.
그냥 뚫고
아, 됐다, 됐다. 밀었어,
됐어,
와, 뚫고 와.
밀었어.
해도 되잖아.
됐어, 됐어.
해도 되잖아.
근데
이거
밀어, 그냥 와, 그냥 와.
사, 사슬, 사슬, 사슬,
해도 되잖아.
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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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슬,
사슬.
사슬, 사슬.
사슬.
사슬, 사슬.
바닥 바닥. 네 번, 네 번, 네 번.
하나, 둘, 셋, 넷.
끝.
찌르기.
어, 찌르기.
찌르기, 찌르기.
아예. 빙, 빙, 빙.
띵.
띵.
바닥.
아이고. 셋, 넷.
됐다, 난
온 사람?
아유, 걸렸어.
떴다.
근데 풀, 풀피야? 근데 풀피야?
어.
괜찮아.
아, 확인, 확인.
아, 괜찮아.
그래도 피 빠져.
아, 떴어.
위험해.
음, 음.
Thank you.
키네.
빙,
좋았어.
어.
키네야.
키네야, 키네.
아래, 아래, 아래.
바닥, 바닥. 항상 바닥, 항상 바닥. 한 번 더. 라스트 한 번 더.
공주 터진다. 보너스.
됐어.
암수 하나 있으면 이 정도.
내가 할게, 내가.
어그로.
다른 어그로.
아래로 왔어.
아래요.
아이고.
안 쓸게.
어, 나도, 나도.
스펠 아낄게.
삐릭.
어그로 내가 끌고 갈게, 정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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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어.
위뱄다.
위로, 위로, 위로,
아래, 아래, 아래 조심, 아래 조심.
여섯 시에서 드렸어.
위로, 위로.
괜찮아. 여섯 시에서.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케어해, 빨리 케어, 케어.
회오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정면.
케어 좀, 케어
엉덩이 케어.
하고 있어?
좀.
하고 있어?
응, 피면 맞음.
아.
신우야, 신우.
이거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신우.
이거,
해줘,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카운터 치고 까야 돼.
이거, 내가 팔 강 쓴다.
음.
암수 던졌어. 해줬고.
바닥 조심, 바닥 아파요.
응.
아파.
됐어.
삼백팔십 줄.
간다.
저가
들어가.
창 던졌어.
저가 준비.
던졌어. 들어가.
위로.
암수다.
스널 다 넣어놨어?
삼, 이백, 삼백이십, 조금만 더. 삼백십삼.
사슬? 아니다, 안 나오고.
막패,
한
아니, 아니.
막패.
줄만.
저, 저, 정확히 보고 해, 정확히.
마지막 패턴.
하던 거.
하던 거, 하던 거.
하던 거, 하던 거. 제일 쉬운 거.
자, 간다.
끝까지 밀자, 끝까지.
끝까지 딜하세요.
가요.
끝까지 딜하세요.
이제 스페, 스페 X 나올 때만 아껴.
응.
오케이?
그거랑 휘리릭, 그거랑 휘리릭.
어. 피리릭도 오는 거 아니면 아끼는 거 나쁘지 않아.
정면 조심!
앞에 조심해.
헤드.
빛난 쪽이야, 아파. 빛난 쪽.
피릭. 아니야.
바닥.
바, 바닥, 바닥 쪽이,
머리,
저, 정면, 정면으로,
바닥 쪽이야.
헤드.
머리, 머리.
정면으로.
끝까지 돌아가,
나야, 나야, 일로 뺄게,
야, 별 표시 보는 중.
이거.
일로 뺄게. 어, 일로 뺄게.
아, 좋아요.
오케이, 보고 있어.
X!
센 거, 센 거.
X.
X!
십자 십자 십자.
아껴, 아껴.
피릭, 피릭! 아예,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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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바닥. 다
검은 날개.
어, 오케이.
맞으면 죽어요. 그냥, 그냥 형 피하고 싶은 대로 피해.
막피해, 막피해. 신경 쓰지 마.
마지막.
마지막에 온다.
오케이, 나이스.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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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똥.
머리,
어그로.
깔아놨어. 일 파티 깔아.
어디지?
머리.
머리.
나,
마지막 어그로.
머리 열두 시 쪽.
한시, 한시. 한시, 한시.
와, 야.
터지는가?
딜해.
센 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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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니, 아니.
나가는 거.
바로 딜. 들어가서. 나가.
조심.
정면이요.
걸리지 마. 아파.
암수 하나 깔게.
피릭!
피릭.
예.
아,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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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아니야, 아니야.
검날개.
검기, 검기.
검기야, 검기, 검기.
양거. 아니다, 나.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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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피해, 피해.
어.
나중에 돌아온다.
보스 쪽으로만 너무 붙지 마. 보스 쪽으로만.
오케이.
피릭.
일 이.
어, 개빨.
가운데 조심, 가운데.
마지막 헤드? 쓸 수 있어.
헤드 쪽 빼니까 헤드 쪽만 아니면은.
사세!
사슬 사슬.
명하면 시죠.
피릭!
피릭.
너가.
저가.
너가.
이거랑 비슷해. 그, 모션. 계속. 시간.
깜찍.
시간이야.
내가 찍어줄게. 이쪽.
이거 힐.
피리.
가운데 조심.
헤드 쪽만 아니면
되는 거 왼쪽 조심, 왼쪽,
머리 조심.
괜찮아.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왼쪽, 왼쪽 조심, 왼쪽 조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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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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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네.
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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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정.
빼, 빼, 가운데야, 가운데.
이거 헤드 자신 있는 사람
할 사람만
나
먼저 들어가.
들어가.
여섯 시, 나 여섯 시, 나 여섯 시.
천천히 와.
야, 똥 모, 모여서 빼지 마.
나 여섯 시.
그럼 다른 데로 빼줘.
크게 들어가야 돼.
할
스펠을 다른 쪽에서.
나 헤드로 갈게.
사람 여섯 시로 와. 응, 할 사람 여섯 시로 와.
성부랑 그것도 생각.
바닥.
아이고. 나,
아, 천천히 와.
음. 의식 봐. 쫀지다.
나야, 나야, 나야.
해봐, 해봐. 나 믿고 해.
했어.
나머지 믿고 딜해. 바닥, 바닥 조심.
아, 나 못했어.
괜찮, 괜찮. 해, 해.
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끝까지, 끝까지.
사,
마지막 카운터 치고.
잘하고 있어.
오, 다 했어.
카운터 치고 와, 카운터 치고
카운터, 카운터 치고
카운터,
와.
나와야 돼.
카운터 치고 빼. 빼,
했어.
나와,
정면
빼, 백으로.
나와, 나와.
조심.
딜해.
찌간.
그냥 까면 되니까 딜해.
음, 너 찌간 나와.
시간 나와. 장판.
이 파티 쉴드 줄게.
딜해, 딜해. 그냥 딜해.
이 파티 피면이다.
무력 금방 까.
풀정.
아, 원래 풀정이야, 이거.
어, 원래 풀정, 원래 풀정.
아, 원래 풀정이야, 이제부터.
뒤가
시간?
시간.
시간 깠어. 이미 깠어, 이미 깠어. 암, 암수 다음 있는 사람 이어줘. 사 초.
빠졌다가
마지막 왼쪽, 마지막 왼쪽.
무력. 여기, 여기, 여기서 무력해.
여기 앉아.
무력, 무력은 해야지, 무력.
여기서 무력해, 여기서. 음, 여기서.
무력 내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조심.
앞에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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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그대로.
응, 고정했어.
쓰리. 어.
조심해.
머리.
아, 야, 한 번만 더.
헤드, 헤드.
나야. 한시.
열한 시.
살렸어, 살렸어.
어, 역시 좋았다, 가비야.
가운데.
검은, 검은, 검은.
앞에 조심해.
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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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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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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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라.
나머지 딜해.
열한 시 보는 중.
아, 딜 너무 편해.
아, 아.
와, 딜 완전 잘.
어, 위모 터졌다. 오케이.
피리 X, X!
X, X, 또 X.
X.
바닥.
와, 야, 이거 운이 좋았다.
나보고 있다.
저가
저가.
맨, 맨날 하던 거요. 곧 백줄이야.
얼령 온다. 얼령 온다.
아직, 아직.
아직.
다음
아직, 개날리,
돼지랄.
이제 복귀 패턴, 복귀 패턴.
개날리, 개날리. 그리고 십, 십, 저거 한번. 그리고 얼령 나온다.
아직, 아직. 이거 기억해. 서폿은 구슬 먹지 말고 케어야.
어, 어.
어.
저가 되는 사람은 앞으로 와.
구슬 먹으면 앞으로.
앞으로 와서 해. 음, 저가 먹은 사람 앞으로 와서.
안 되면 시정. 느낌 없으면.
장판 맨날 달라진다, 위치.
장판 브리핑 해줘. 여기, 여기, 여기.
장판 여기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구슬 아닌 사람 뒤로 가.
했어! 다음 여기! 다섯 시, 다섯 시.
구슬, 구슬 뭐,
뒤로 와, 뒤로 와.
다음 해줘, 다음, 다음.
끝난 사람 뒤로 가.
물약 먹어. 됐어, 됐어, 했어, 됐다.
나 케어했어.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패턴 끝, 패턴 끝, 패턴 끝, 패턴.
이러면 장판 한 번 더 나와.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야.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한 번 더 나와.
오케이,
두
한 번.
됐어.
번 연속으로 해야 돼, 두 번 연속으로. 집중.
오케이.
디버프 없는 사람 그거.
나 있어. 내 뒤로 와.
요번에 초각 박을 거야.
일 파티는 초각 없어. 안 되면 시정이야.
내 뒤로 와, 내 뒤로 와.
다섯 시 그대로 내가 했어 했어 했어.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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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그다음 그다음 준비.
됐고.
그다음 준비.
그 다음.
또 한 번 한다.
위치 봐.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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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홀라 있어, 홀라 있어, 홀라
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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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해
딜해, 딜해, 딜해.
있어.
딜해.
올렸어, 올렸어.
오케이.
찔러줄게. 일 파티.
자, 자, 정산, 정산. 우리
정상.
어, 정산, 정산.
저가 해야 돼.
정산이야.
침착하게.
집중.
나갔다가
나갔다가 침착하게 좀 멀리
집중, 집중.
피자, 피자.
빼.
스페로.
어, 침착해.
늦게
걸린 사람
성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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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라야. 하나
해봐.
성부 해주고.
실패.
괜찮아. 해 해.
둘,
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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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해.
셋,
성포, 성폭 넣어줘, 성폭.
넷,
네.
나 몰라서 호출 해줄게.
넣었어, 넣었어.
나도, 나도 해줄게.
다섯. 다 했어. 그리고
나이스.
카운터
카운터 치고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나갈게.
쳐.
정산.
나간다,
오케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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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간다.
머리 다 와, 머리 다 와.
정면 조심.
마지막에 장판 찍어요. 집중하세요.
나 마지막 암수 넣었어.
나갔다가 들어가기.
시간.
아까 딜해.
호랑 살렸어. 딜해.
실도 얼마 안 돼.
피리!
스페.
남았어 남았어. 어차피 어차피 남았어.
아래 조심, 아래 조심, 아래
아래
뭐야 이거? 아래, 아래.
조심.
안 되면 시정써, 안 되면 시정써.
괜찮아. 집중.
무력.
무력.
오케이, 집중해.
좋아.
아직도 깰 수 있어.
무력.
여기, 여기, 아래, 아래.
위, 위에야, 위에.
됐어.
아래, 아래.
아래, 오케이, 오케이.
맞아.
염동.
염동.
아, 걸렸다.
걸렸다. 이거
한 명
괜찮아.
서포 다 걸렸어.
괜찮아.
똥
딜탐,
야 이거,
조심해.
딜탐, 딜탐.
야 이거 서포터가 걸렸어.
내가 카운터 볼게.
서포 다 걸렸어.
조심해. 똥만 조심해.
카운터 치고 빼야 돼. 서포터가 걸렸어.
어, 빼야돼. 똥 빼야돼. 똥 빼야돼.
딜해 딜해. 딜 무조건 해야 돼.
일 분 남았어.
피리!
암수
암수.
충분해, 충분해.
있는 사람 털어.
너무!
빠져! 장판!
똥 빠져.
아 뭐야 여기 뭐야.
똥 있어 안에 조심해.
브리핑만 해줘. X 나올 수 있다.
X.
센 거, 센 거!
X.
X야.
X.
확인요.
조금만 더 집중하고 딜해봐.
피리!
삼십 줄. S.
똥.
또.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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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비켜, 똥 비켜.
아이고 반대네.
밀 수 있어.
찌간, 찌간.
시간 시간.
밀 수 있어.
김피 밀자. 김피 밀자.
밀 수 있어.
딜 이제 쉬면 안 돼.
딜 밀어야 돼.
암수 있는, 암수 있는 사람 암수.
스물두 줄.
암수 좀 던져줘.
피리!
없어.
마운이. 저가, 저가!
저가.
해 해 해. 끝까지 해, 끝까지.
어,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딜해.
열, 열네 줄.
계속 딜어.
시간 충분해. 딜만 해.
보지 마, 그냥 딜만 해.
어, 딜만 해.
개날리 개날리.
이제 말하지 마봐, 말하지 마봐.
말하지 마.
X 생각. 검은색. 패턴 쉬운 거.
딜해, 딜해, 딜해.
나야, 나야. 딜해, 딜해, 딜해.
나머지 딜 해야 돼. 나머지 딜 해야 돼. 나머지 딜 해야 돼. 나머지 딜 해야 돼. 딜 해야 돼.
딜해야 돼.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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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뭐지?
아니야, 아니야.
깼다! 이거야! 아, 씨발.
아, 와, 일 초 남기고 깼다.
스킵하지 마, 스킵하지 마. 아, 아,
와, 힘들었다.
아, 깜짝 놀랐네.
내가 마지막에 저가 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도 저가 있어! 야, 나도 했어! <laughs>
좋았어.
아, 힘들었다. 아, 나 이거.
아, 씨.
아, 마지막에 패턴이 갑자기 하나 바뀌어가지고 죽었네.
아.
저거 원래 저렇게 가운데로 왔나?
대쫀지.
아씨.
아.
휴.
아.
대가를 치를 시간이다.
아, 드디어 맘 먹고 찜닭 먹어야겠다.
어. 하, 야, 시켜, 한 마리 시켜 먹어. 너. 아야.
아, 진짜.
모습 바뀌다.
어, 어, 어. 와.
융합하나? 붉은 달이? 아닌데?
뭐지?
이게 모습 바뀐 붉은 달 흡수해서 뭐 싸우나 이제?
붉은 달?
강해지나?
뭐냐?
소리가?
어떻게 되냐?
주변의 사악한 기운이 모두 카제로스.
와, 이게 클리어 컷신이었어?
<laughs>
진짜 악질이다. 이거를 클리어 컷신에
수는 없겠군.
트레일러에 넣었어?
어?
와.
아.
나이스.
아, 고생했다.
와.
일 초 컷.
나이스. 진짜 미쳤다.
잘했어.
아, 숨 좀 쉬어야겠다.
와, 훈이야.
와.
나이스.
훈이야, 몇이야?
몇이야, 훈이?
이게 나야.
훈이 몇이야?
오천억 넣었냐?
와.
아, 까비.
아. 그렇지.
와. 왜 이렇게
그냥 진도 더 뺄 파티 한 세네 파티는 더 있다고 생각해. 두세.
응.
아, 나 컷신 기억이 안 나. 근데 미안한데.
얘가 갑자기 날개 날개 속으로 들어갔어.
난 보지도 않았어.
그러면 트레일러 트레일러에 그게 그건가 보다.
감상하자.
클리어 컷신이었어 그게.
수가.
이관문인가 보다. 그 바닥 그게.
아 맞아, 날개 패턴이 날라다니면서.
아, 그 카드 그 카들기.
화면 어.
카제로스의 영향력이 왜곡되고 있습니다.
카들기. 그놈의 카들기.
카제로스를 찾아야 한다. 그래, 서두르자꾸나.
어, 뭐야?
어?
어, 이것도 있던 거잖아.
어, 이게- 어, 트레일러다, 트레일러.
어, 트레일러네?
어, 인형탈들 날래네.
이게 뭐 바르칸 뭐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이게.
와.
어, 쫀지 왜 이렇게
야, 내 신속해라 그래. 내 뒤를 따라와.
와, 왜 이렇게 잘 달 뭐야?
<laughs> 그건 모두가 다 그래.
내 잭형. 형 히- 좀만 더 힘내줘.
미안.
그만 죽자.
만약에 딜 부족해서 못 깼으면은 피드백 들어갔어.
어,
한번 보자. 한번 보자.
미안. 깼으니까 넘어가줘.
아니 딜 부족이었으면 다 전부 깠어 오늘.
아니, 한번 보자.
깼으니까 넘어가줘.
뭔가 비아키스 구슬처럼 생겼냐?
맞아.
자, 모습 개봉박두.
어, 뭐야?
약간
뭔 개봉박두요. 씨.
자, 달라진 모습 보여드립니다.
오.
어? 오?
오.
마우스 튀어.
모임?
또 너야?
<laughs>
둘이 둘이 또 너야?
경쟁 뭐냐고.
역시.
아니 훈이 쫀지 둘이서 그냥.
존재감 미쳤네.
주인공을 딱 비춰주잖아.
뭐야?
어?
잘린 건가?
어, 필드가 개 많은데?
없어졌네. 방금 터지면서 필드가 생성된 건가 보다.
어, 그러네. 필드가 여러 개네.
어.
왔다 갔다 하면서 싸우나?
어, 필드가 좀 많은데?
뭐 이거 필드 여러 개인가 보다.
아니 개인 필드?
우와, 카제다.
오? 오? 오?
와.
뭐야 새로? 야 처음 봐. 이모
건담, 건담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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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건담 같아.
아니 그래픽 개좋네 진짜.
오!
우와.
카멘 카멘 망토 아니야?
아니 황금 수염에서 갑자기 황금
어, 노란색으로 변했다. 가운데. 아, 원래 노란색이구나.
머리카락
어
원래 황금
머리카락이 더
디아 야,
원래 황금이었어.
빛나는 것 같아.
야 디아블로처럼 생겼어.
와, 이마 이마 빛나.
이제 뒷머리도 빛나네.
뒷머리카락도 있었구나. <laughs>
<laughs>
뭐, 얘 탈모 아니었네.
장발이었구나.
야, 멋있긴 하네.
원기옥 원기옥임?
와 진짜 갈아 넣었네.
나, 낙사맵이네?
아, 어, 아.
낙사 없음.
또 웃어?
또 웃어?
허허허허허. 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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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오!
오.
카멘 때 생각난다.
전력이야? 어, 그냥 벗어라.
어, 아니 주,
야, 바로
벗어라.
벗어라.
시작이다.
어?
바로 시작이야.
벗어라.
어?
나, 자 내가 뭔.
죽어라.